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아지의 뛰어난 후각 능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개는 그들의 미세한 솜털로 덮인 수용체를 통해 냄새를 감지하며 이는 인간의 후각 능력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달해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개의 놀라운 후각 세계로 떠나보겠습니다. 먼저 개의 후각은 얼마나 뛰어난가요? 개는 인간보다 사십 배나 많은 후각 세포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약 이억 이천만 개에 달합니다. 이러한 후각 세포 덕분에 개는 매우 미묘한 냄새까지 구별할 수 있죠. 또한 개의 뇌에서 후각에 할당된 부분은 인간의 시각 처리 센터보다 큽니다. 개의 후각 수용체는 어떻게 작동할까요? 이 수용체들은 외부에서 오는 냄새 분자를 감지하고 이를 후각망울에 전달합니다. 이 과정을 통해 개는 주변 환경을 이해하고 기억하는 데 큰 도움을 받습니다. 특히 보습코기관은 냄새를 더 잘 감지하기 위해 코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개의 후각은 어떻게 활용될까요? 개는 그들의 놀라운 후각 능력으로 폭발물, 마약, 심지어 위조 지폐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. 일부 특화된 견종들은 이러한 임무에 매우 탁월하며 사냥꾼들에게도 그 능력이 인정받고 있죠. 이제 뛰어난 후각을 가진 상위 열 개의 개 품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블러드하운드는 놀라운 후각으로 수색 및 구조, 범죄 수사에 활용됩니다. 바셋하운드는 토끼 사냥에 적합한 강력한 후각을 가졌습니다. 비글은 법 집행과 공항 보안에서 불법 물질 탐지에 사용됩니다. 독일 셰퍼드는 다재다능한 품종으로 수색, 구조 및 법 집행에 활용됩니다. 래브라도 리트리버는 친근한 성격과 후각으로 다양한 탐지 임무에 적합합니다. 벨기에 말리노이즈는 에너지 넘치는 성격과 예리한 후각으로 경찰과 군 작전에 이상적입니다. 잉글리시 스프링거 스패니얼는 사냥과 수색, 구조 임무에 적합합니다. 쿤하운드는 너구리 사냥에 특화된 뛰어난 후각을 지녔습니다. 저먼 쇼트헤어드 포인터는 사냥과 추적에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. 포인터는 새 사냥에 적합한 강력한 후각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처럼 각각의 개 품종은 놀라운 후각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수색, 구조, 법 집행, 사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개의 후각은 단순히 냄새를 맡는 것을 넘어서 우리 주변 세계를 이해하고 기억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합니다. 이상으로 강아지 후각 이해하기의 내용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 즐거운 강아지 관련 콘텐츠를 보려면 좋아요, 구독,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